음, 개인적으로 노가다 부분이 좀 힘드네요. 꼬링크. 새로운 발견이 있을 것 같다는데, 아, 바이오로 있네. 나 이 레벨 처음인가 여기? 아닐 텐데. 대구리구만. 뭔데 뭔데? 아, 저거겠다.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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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크리스타 플라워 열면은 뭐가 나올 것 같네요.
マジか。
어, 바이숭이 가깝다. 아, 이 레벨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약간? 저, 저 견고라스도 있고. 꿀잠 자는 견고라스. 어, 맵이 좀 낯설어요. 근데 이 레벨 안 왔던 것 같은데? 처음 보는데? 아, 까비.
その奥に不思議な反応があるって博士が言ってるぞ。
파일이 있고. 이 안에서 수상한 반응이 있대요.
파란 거 물인가? 되게 느낌 있네. 코터스 좋아요. 물인데 되게 물 안 같다. 아니 느낌이 질감이 물이 아닌데? 어, 뭐야, 파란 불꽃 마냥 그런 느낌인데? 마그마그도 있고. 마그마그가 걸어다니는 거 보니까 물이 아니네요 확실히. 오! 블레이범이라고? 에, 여기, 여기 온 적이 없다. 여기 안 왔었다. 그 불 한 번만 뿜어주실래요? 나 곧 끝난다는데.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블레이범이라 만족스럽다. 나 이 레벨 안 왔었나봐. 동굴 이어져 있다. 고대 유적. 어, 이 레벨 안 했었네 보, 안 왔었나 보, 에, 말이 꼬이네. 안 했었나 보네요. 어, 처음 본다.
へえ。
그런 곳에 유적이 있을 줄이야. 그것도 사람이 만든 거겠죠? 음, 뭔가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만든 것 같아. 그리고 벽에 난 커다란 구멍. 그 안쪽에서 일루미나 포켓몬의 반응이 있었던데. 아유, 여기 <clears throat> 말이 이렇게 꼬이냐? 아. 아. 그 안쪽에서 일루미나 포켓몬의 반응이 있었단다.
それで？
이번에는 뭘까요? 불이랑 관련된 거? 아마 멀리 떨어진 화산까지 이어져 있지 않을까 싶구나.
えっと。
구멍으로 이동하는 포켓몬? 어떤 포켓몬일까요? 가보면 알겠지. 그럼 이곳의 조사도 부탁할게. 엔테이 같은 거 나오나?
히드런? 아, 근데 전포가 아니라고 생각하면은.
うん、さすがに溶岩の中ってことは。
오, 불카모스네? 이야, 이번에 비주얼 좋은 애들로 잘 뽑았네요. 불카모스가 디자인도 잘 뽑혔지. 되게 두 마리 있네.
ウルガモスがにひき。まさかイルミナポケモンがにひきだったとは。
그리고 생각보다 크기가 안 커요. 제로원이랑 비슷한 크기야.
あ、横穴に入っていったぞ。追いかけよう。
아, 갑시다. 불카모스는 못 참지.
周りの炎が消えたら イルミナオーブで光るんじゃないかな。
아, 오브가 안 통해? 불 때문에? 아, 진짜 보스, 보스전 같네. 사과도 익, 익, 익나? 다 피하네. 회피 만렙이었네. 모래랑은 상관없고. 불 좀 꺼줄래? 불카모스씨. 아, 근데 비주얼이 진짜 좋긴 하다, 불카모스. 불 어떻게 끄지? 불을 끌 방법이 있나? 나한테 물 뿌리기 같은 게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되지? 위에 뭐 있나? 계속 뭐 타고 올라가는데. 어, 뭐야. 아무 일도 안 생기는데? 이거 맞춰야 되나? 어, 맞췄다. 상관없나 보네.
멋있구만. 불을 끄는 건 둘째치고. 여기도 크리스타 플라워가 하나 있는 것 같고요. 불을 어떻게 꺼야 될지 모르겠다. 켰어. 그럼 불이 뭐 달라진 건 없네요. 뭐지, 뭐 하란 거지 대체? 사진 좀 찍게 해주실래요? 한 장만 찍으면 충분한데. 이게 불꽃춤인가? 정말 강하군. 곧 도착 지점인데? 불, 불 안 꺼도 진짜 망한다고? 어떻게 끄라고? 세 개 한 번에 켜야 되나 불을 이거?
にひきとも反応が消えたようだ。
아 진짜 불 안 꺼서 못 찍어?
今回はここまでかな。
난이도 높네. 어, 빡세네. 아니 이게 뭐야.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가봅시다.
なあ、頑張れよ。
유적.
スワリングを何回か当てたらあの炎消えないかな。
아, 사과 맞추라고.
光る模様が出たところを撮影してね。
아, 내가 불을 못 끈 거는 사과를 못 맞춰서 그렇구나.
그런데 한번 펄럭하네요. 아, 됐다. 이제 맞출 수 있어. 아! 다시 불 살아나나 설마? 불이 살아나면 그건 그거대로 뭐 같은데. 살아나네. 아, 큰일 났다. 살아난다. 난이도 진짜 어려워 이거. 어딨어? 가지마 가지마! 안돼! 이제 좀 맞아주실? 와, 너무하다 진짜. 어, 날개의 문양이 있네? 와, 짱 멋있다. 쩌는데? 오, 오, 엄청 멋있는데? 미쳤는데? 아, 사진 찍었다. 찍은 걸로 충분하지. 나갔다가 다시 불 들고 돌아오나? 아, 오네 오네. 아, 확실히 얘네는 보스전 같네요 엄청. <laughs> 사과로 불 끄고 해야 되니까. 요런 재미가 또 있었네. 도망가네 그냥. 그냥 도망갈 때도 있구나 이거. 그냥 사진 찍어주는 게 아니라.
아, 그래도 오네?
すごくない？
잘 찍었다.
そろそろ。
잘 찍었다. 잘 찍고 갑니다. 아, 보스전이 엄청 재밌네. 엄청 재밌어. 어, 되게 재밌네요. 일개 노가다보다는 훨씬 재밌네.